네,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칩이에요. 어, 네, 제가 이번 시간에는 티엔 후기를 해볼 건데 바로 티엔에서 이것을 샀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수분 퐁당 칵테일 크림인데요. 위에는 이렇게 되게 상큼한 디자인이 있고 앞에는 이게 회색 줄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뒤에는 밑에는 그냥 뭐 이천십칠 년 칠월 팔일까지라고 적혀있고 뒷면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수분 퐁당 칵테일 크림이라고 적혀있어요. 이렇게 제가 택배 개봉샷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엄마가, 어, 미리 뜯고 버렸어요. 슬프지만 엄마가 버렸어요. 그래서 못 보여드려요. 제가 이거는 가격은 원래 이게 만 이천오백 원인가? 인터넷 쳐보니까 그, 그 정도 하던데 저는 이거를 택배비까지 합해서 만 원, 만 오백 원 정도에 샀어요. 일단 이거를 열어볼게요. 제가 한번 스탠드를 켜봤는데, 음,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용량은요 오십입니다. 원래 여기 위에 이게 있어요. 이거 보호막, 보호막 이렇게 해야 되나? 뭐지? 뭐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이거를 좀 할 때마다 이거를 좀 없애야, 그 열고 해야 되니까 좀 귀찮아가지고 이거를 그냥 버리려고요. 그냥 이렇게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막 두부처럼 막 부두두 떨어요. 이렇게 하얀색, 하얀 색깔이고요. 아, 왜 이렇게 말실수를 많이 하지? 죄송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끝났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 할 말이 있어요. 제가 내일 친구들이랑 이제 놀이동산을 가요. 놀이공원을 가는데 음, 될 수 있으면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이상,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